순으로 한 분씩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호명될 때마다 일어서서 인사를 해 주시기 바랍니다. 기호 1번 김지수 후보입니다. 기호 2번 김두관 후보입니다. 기호 3번 이재명 후보입니다. 다음으로 최고위원 후보자를 기호 순으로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마찬가지로 호명일태 때마다 일어서서 인사해 주시기 바랍니다. 기호 1번 김병주 후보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기호 2번 강선우 후보입니다. 기호 3번 정봉주 후보입니다. 기호 4번 민영재 후보입니다만 캠프 일정으로 오늘 불참했음을 참고로 말씀드립니다. 기호 5번 김민석 후보입니다. 기호 6번 이현주 후보입니다. 기호 7번 한준호 후보입니다. 기호 8번 전현희 후보입니다. 다음은 이 자리에 함께 해주신 분들의 인사말씀을 듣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엄중한 시기에 당과 국회 운영을 책임지고 계시는 박찬대 당대표 직무대행의 인사말씀을 듣도록 하겠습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사랑하는 당원 동지 여러분, 그리고 제 1차 전국 당원대회에 나서실 우리 후보님들 반갑습니다. 더불어민주당의 새로운 출발점으로 기록될 8.18 전국 당원대회가 한 달여 앞으로 다가왔습니다. 어제는 최고위원 후보자에 대한 예비 경선이 진행됐습니다. 예비 경선을 통과한 분들께 축하를 드리고, 아쉽게 탈락하신 분들께는 위로의 말씀을 전합니다. 많은 분들이 요즘 나라의 내일을 걱정하고 계십니다. 총선 참패에도 윤석열 정권의 폭정이 지속되면서 국민의 삶은 어렵고, 나라의 미래도 위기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있습니다. 민생 경제는 파탄나고, 민주주의는 훼손되고, 평화는 위협받고 있습니다. 국가적인 위기로부터 국민의 삶을 지키고, 국가의 미래를 개척할 책무가 이 자리에 계신 후보님들의 어깨에 놓여 있다 생각합니다. 온갖 구태가 판을 치는 국민의 힘의 전당대회를 반면교사 삼아 치열하게 경쟁하되 품이 있고 국권이 단합하는 승부를 펼쳐주시기 바랍니다. 국회 제1당이자 세 번의 집권 경험이 있는 민주당 지도부를 결정하는 선거답게 당당하고 멋진 승부가 진행되리라 믿습니다. 818 전국 당원대회까지 한 달여 동안 공명정대한 경쟁이 진행될 수 있도록 물심 양면으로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국민 여러분과 당원동지 여러분께서도 많은 관심과 참여로 전국 당원대회가 진정한 축제가 될수 있도록 만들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고맙습니다. 이번에는 공정한 경선 관리를 위해 쓰고 계신 이계호 선거관리위원장의 인사말씀을 듣도록 하겠습니다. 네, 민주당 전국 당원대 중앙당 선거위원장 이계호입니다. 당 대표 및 최고위원 후보님들 그리고 어려울 때 우리 당을 이끌어주시고 계시는 박찬대 당대표 직무대행님 윤준병. 공명선거 분과위원장님을 비롯한 선관위 여러분들 참으로 노고가 많으십니다. 어, 어제 예비경선이 마무리되었고, 이제 8.18 전국 당원대회를 통한 지도부 선출에 본격적인 막이 올랐습니다. 어, 먼저 아쉽게 탈락하신 예비후보님들께 이로 말씀을 드리면서 본선에 오르신 11분의 당대표 그리고 최고위원 후보 여러분들께 축하와 함께 끝까지 최선을 다해 주시라는 부탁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뭐잘 아시겠습니다만 이번 전국 당원대회는 우리 민주당의 지도부 선출을 위한 의미만을 갖고 있지는 않습니다. 거기에 덧붙여서 지난 2년 동안 윤석열 정권의 온갖 무능과 독선으로 인해서 대한민국의 큰 위기를 맞고 있는데 이를 극복하고 또 고통받는 민생을 정상화시켜야 되는 참으로 역사적인 임무를 함께 부여받고 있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이제 압도적인 총선 승리를 통해서 보여 주셨던 민심의 요구에 우리 더불어민주당이 응답을 해야 할 때입니다. 이번 전국 당원 대회를 통해서 수권 정당으로서 국가적 위기를 극복하고 민생을 되살릴 유일한 정당이 우리 더불어민주당이라는 확신과 희망을 국민들께 드릴 수 있도록 결과와 과정이 참으로 완벽해야 되겠습니다. 그런 점에서 후보 여러분들이 앞으로 한 달간 치열한 선거운동을 펼치시겠습니다마는 상호간의 신뢰를 바탕으로 공정하고 또 정정당당한 경쟁이 될수 있도록 서로 존중하고 원칙과 기본을 지켜 나아가셔야 된다는 점을 다시 한번 되새겨 보시기 바랍니다. 우리 모두는 더불어민주당 소속으로 선거 과정에서 또 선거가 끝나더라도 국민을 위해서 봉사를 해야 될 원팀이 되어야 합니다. 앞으로 할 일이 너무나 많습니다. 무거운 책임과 사명감을 갖고 깨끗하고 공정한 경쟁을 통해서 국민과 당원들의 박수 속에서 그 결과에 이르는 과정이 참으로 아름답고 또 과연 민주당답다 이런 평가를 받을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 주실 것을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저희들도 어, 중앙당 선거관리위원회에서 공정하고 정정당당한 선거가 반드시 이루어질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본격적인 공명선거 실천 서약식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시건 관계상 서약서 낭독은 사회자인 제가 대독하도록 하겠습니다. 공명선거 실천 서약서 우리 후보자들은 더불어민주당, 당대표, 최고위원 선출을 위한 경선에 임하면서 아래 사항을 준수할 것을 굳게 서약합니다. 첫째, 선거 운동 과정에서 허위사실 유포, 금품 살포, 향웅 제공, 후보자 비방, 흑색 선전, 지역감정 조장 등 클린선거, 공명선거를 제외하는 일체의 행위를 하지 않겠습니다. 둘째, 우리 후보 모두가 당원과 국민과 함께 단합하여 더 깨끗하고 공정한 경쟁을 통해 더불어민주당의 개혁과 승리의 길을 열겠습니다. 셋째, 당원 당규와 중앙당 선거관리위원회의 결정을 준수하고 공명정대한 자세로 선거에 임하며 선거 결과에 절대 승복하겠습니다. 2024년 7월 15일, 지금 각 후보자들 앞에 놓인 서약서에 이와 같은 내용이 담겨 있습니다. 후보자분들은 각자 자리에 놓인 서약서에 서명을 해 주시기 바랍니다. 서명 다 하셨죠? 그럼 방금 서약한 내용을 반드시 지킬 것임을 다짐하는 의미에서 사진 촬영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지도부와 당 대표 후보자 촬영 후보자 촬영하겠습니다. 당 대표 후보자 세분 서약서를 들고 앞으로 나와 잘 보이도록 펼쳐주시기 바랍니다. 그거 펼치시고요. 네. 됐습니까? 이제는 후보자 세 분만 이렇게 촬영하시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다음은 지도부와 최고위원 후보자 촬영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서약서를 드시고 나오셔서 잘 보이도록 펼쳐주시기 바랍니다. 네. 잘 보이도록 펼쳐주시기 바랍니다. 조금 이쪽 예예 준비됐습니까? 예 촬영해주시기 바랍니다. 네 이번에는. 최고위원 후보자 분들만 이렇게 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후보자 모두가 함께 촬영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대표 후보자님들도 함께 <laughs> 해 주시 기 바랍니다. <laughs> 같이 같이 서겠습니다. <laughs> 같이 서겠습니다. 나도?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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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구뭐 여기서 구호를 외치겠습니다. 음, 제가 구호는 더불어민주당 화이팅입니다. <laughs> 제가 더불어민주당 <하면> 화이팅을 여쭙겠습니다. <laughs> <laughs> 네? <laughs> 으로 선거실천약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들 하셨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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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네, 네.